자, 십오 시즌, U 시즌 이제 미셸 편입니다. 네. 특성 뭐 바위 굴리기가 짱이죠. 그 다음 뭐 방치 이속 이속. 전 솔-, 솔직히 미셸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다 유니크로 할게요. 허리, 허리도 그러니까 아래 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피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, 네, 허리 정도는 제가 알 수 있는데 이피나 뭐 아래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쁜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에프에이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다. 그리고 링이 이제 이, 염동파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이제 스페이스 링, illusion ring을 껴주시면 좋겠죠. 자, 그리고 chaser 사 링, 바위 사 링, 그리고 궁은 유니크로 껴주시고, 이제 많은 분들이 방을 가냐 공을 가냐 하는데, 근데 어차피 공을 가든 방을 가든 어차피 더토 켰을 때는 이제 원딜한테만 안 맞으면은, 상황만 잘 맞으면은 미셸도 사기거든요. 예, 카인이라든지 타냐라든지 빅터라든지 어, 드랙이라든지 타라라든지 마를렌이라든지 어, 또 샬럿이라든지 어, <laughs> 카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리사라든지 하여간 이제 미셸을 하려면 그런 이제 사거리가 매우 긴 캐릭터가 없을 때 혹은 어, 삼근거리가 막 달려, 달려 붙을 때만 좋은 캐릭터라 되게 힘든 캐릭터예요. 예. 그리고 방목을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, 저는 그냥 더토 키고 뒤에서 그냥 딜할래요. 예. 솔직히 앞에서 휘젓고 그런 맛도 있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공목 끼고 이렇게 할게요. 일단 햄버거 껴주고, 예. 딱 정확하게 무난하게만, 어차피 초보자분들이 기본 운영 정도만 보고 베끼라고 찍는 거기 때문에, 네, 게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